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이에요. 자, 우리 오늘 아, 박셀바이오가 참 희한했죠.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급등을 했는데 저는 여기서 반등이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 이렇게 반등이 한번 나와줄 줄 알았는데 반등 없이 그냥 어, 급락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조금 어, 시세를 주긴 했는데 어, 저는 여러분들 참 이런 생각해요. 이거 지금은 매수를 하면 될까요? 안 돼요. 그래서 요거 한번 우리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분명히 자, 단기적 이제 하락 이제 바닥을 잡아야 돼. 오늘은 영상을 바닥 잡는 법. 뭐 말씀드리지? 바닥이 어떻게 잡아지고, 그럼 바닥이 잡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 사시면 추가 매수를 해야 돼. 아, 추가 매수 방법. 그 다음에 상승 시 목표가 정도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네 번째가 정말 중요한데, 자, 바이오주도 좋긴 하지만 이거보다는 넥스트 테마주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다음 테마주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설명을 굉장히 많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왜냐면 넥스트 테마주를 아는 게 중요하잖아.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영상이 굉장히 아, 유익하게 진행이 될 거야. 여러분들 주식을 하시면서 아, 이렇게 제 유튜브를 보면서 이렇게 좋은 영상도 있구나를 여러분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박셀바이오 시작 분석 우리 들어가도록 할게요. 저는 오로지 차트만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월봉의 모습부터 봐요. 자, 월봉의 모습인데, 자, 기본적으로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야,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절반 부분. 여기가 안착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어요. 오만 오천 원 정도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자, 꼬리가 좀 터지긴 했어. 얘가 여기서 꼬리가 터졌죠. 저번 달에 꼬리가 터지면서 거래량도 터졌어. 뭐 했을까요, 여러분들? 이건 긍정적인 신호야. 어떤 긍정적인 신호야, 여러분? 예. 어느 정도 매물대를 체크해 간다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에 안착이 중요한 거지. 그렇지 않을까요? 저는 여기 안착이 기본적으로 좀 중요하다고 봐요. 여기 안착만 잘 되면 어, 주가 자체는 이제 날아갑니다. 왜냐하면 충분해. 자리 자체를 잘 잡았어. 그리고 박셀바이오 이슈 있잖아. 이 이슈는 제가 여러분들께 따로 어, 문자로 드리긴 하겠지만 이슈가 진행이 되면 다시 한번 주가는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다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이 부분이다. 이 부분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한 오만 오천 원 부분이 안착을 확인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은 어, 매수보다는 오만 오천 원을 한번 주봉에 거요.
자, 오만 오천 원을 이렇게 주봉이 갔습니다. 오만 오천 원 주봉이 갔어. 이 부분이거든. 그리고 기본적으로 단기적으로는, 자, 제가 단기적으로 하나 그어드리면 여기가, 저는 여기 육십일 선 부분 사만 오천오백 원 부분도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뭐 중장기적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여기 안착을 해도 되고, 단기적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오만 오천 원이야. 그래서 사만 오천오백 원, 오만 오천 원을 일봉이고요. 사만 오천오백 원, 오만 오천 원을 일봉이고요. 백 원. 그 다음에 오만 오천 원 있죠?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하자는 거야. 자, 난 단기적으로 접근할 거야 그러신 분들은, 예, 여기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야. 아니, 예, 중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여기 단기는 여기서 드릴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지금 여러분들, 어, 중요한데, 어, 여 고점에서 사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최근에 고점에. 그쵸? 여러분, 이 고점에 사신 분들 있죠? 예, 이 고점에 사신 분들은, 어, 남겨주셔. 어디다가? 영상 번호에. 이거는 추가 매수 해야 돼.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추가 매수 타이밍을 드릴 거야. 지금은 아니야. 오늘 반짝했다고 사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추가 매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도록 그냥 문자로 드릴게. 그리고 아니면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소통방에서도 드리도록 하니까 여러분들, 어, 편하게 신청을 하셔. 여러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지금 당장, 예, 라인 나우 해주시면 되고요. 자, 결국은 뭐냐면 얘 키포인트는 뭐다? 예, 여기나 여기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만 기다립시다. 예, 너무 지금 급하게 매매할 필요 없어요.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이거는 시간을 두고, 시간을 두고 좀 보자고. 이거는 단기간에 급등, 단기간에 급락을 했기 때문에 뭐다? 이거는 매물대가 많은 거예요. 단기적인 매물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구간을 좀 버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뭐냐면 얘가 좀 조금 더 조금씩 이런, 이런 모양을 가져가야 돼요. 여기서 일 차 횡보, 그 다음에 이런 이 차 횡보, 이 올라가서 이 차 횡보, 이런 식으로 계단식 상승을 이뤄가는 게, 어, 만들어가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저 이소장입니다. 어, 이소장과 지금이야말로 같이 하셔야 돼. 만약에 이제 일 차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하면 여기 저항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추세를 보는 게 중요하잖아. 이 추세를 제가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자, 지금부터가 이제 알짜배기 영상이죠. 지금도, 아, 지금도, 아니, 앞에도 알짜배기 영상이지만 이제 넥스트 테마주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넥스트 테마주. 이 종목, 예, 에 대해서 지금 브리핑을 많이 드릴 건데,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중간이락도, 영상 중간이락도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저 이소장과 소통할 수 있으니까요. 자, 지금부터 넥스트 테마주에 대한 브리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아까 종목 브리핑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주도 테마와 넥스트 순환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께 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부터가 여러분들 정말 돈이 되는 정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더 집중을 해주시고 영상 중간이랑 또 편하게 남겨주셔요. 번호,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주도 테마와 넥스트 순환매란 뭘까요? 주식은 순환매예요. 주식은 순환매이기 때문에 우리가 돈이 들어가는 걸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첫 번째 정보의 차이. 여러분들이 정보가 저보다는 좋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돈이 들어와야 된대. 그러니까 주식이 순환매야. 이렇게 내가 지금 이차 전지주의 수급이 들어왔잖아요. 이 차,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이차 전지주의 수급이 들어왔으면 다음은 다음 순환매로 돌아가는 거야. 순환매. 돈은 돌고 도니까. 그렇죠? 뭐 바이오주로 갈 수도 있고 반도체주로 갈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순환매를 찾아가는 것도 제, 제가 보기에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주도 테마와 넥스트 순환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향을 보시면 차트를 만들고 수급이 이루어질 수 있는 다음 순환매를 찾아야 돼. 그게 대장인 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이미 주가가 이렇게 떠, 떠버렸으면 이건 아닌 거야. 이거를 대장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뭐냐면 차트를 어느 정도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가잖아요. 박스권을 만들어 가다가 이게 뻘쭉 내밀었다가 다시 한, 얘는 뭐, 아, 제가 이거까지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박스권을 돌파하는 종목을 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요즘은 바뀌었어요. 이렇게 조정이 한 번 더 일어나요. 그러다가 이게, 이게 이렇게 좀 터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이게 대장이 될 수 있는 차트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을 좀 제가 여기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세한 설명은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소통방이나 제가 문자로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언제까지 여러분들 뉴스만 보고 종목, 뉴스만 보고 종목을 골라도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 뉴스만 보면 어떻게 돼? 뉴스만 보면 고점에서 살 수가 있어. 자, 어떤 뉴스나 고점에서 살 수가 있어. 왜? 매수하실 수가 있어요. 왜? 도대체 왜? 왜 고점에서 매수하실 수가 있을까요? 이십만 원 간다. 삼십만 원 간다. 뭐 오만 원까지 간다. 이러한 것들이 고점에서 주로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테마가 정말 돈 버는 테마다. 그럼 여러분들 늦은 거야. 이게 바로 이미 떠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죠?
말씀드린 시장은 모두에게 공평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시장은 노력하는 자에게 공평하지, 여러분들처럼 그냥 이, 이 뉴스만 보고 매매한다? 이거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뉴스만 보고 매매하셨다면 정말 잘못 매매하는, 아, 매매하신 거고 이 소장을 지금 잘 만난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떠있는 종목 매매는 하시면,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방송도 이렇게 드렸어. 그렇죠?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이 아니라 그럼 빨리 다른 종목을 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때부터 꺾이기 시작했잖아요. 제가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꺾일 때. 자, 우리 다음 종목 가야 된다. 이거는 제가 솔직히 여기서 끝났다 그랬어요. 여기서. 여기서 끝났다고 말씀드렸어. 에코프로 관련주도. 이거는 제가 그랬죠. 쌍봉은 굉장히 안 좋은 거다고 말씀드렸잖아. 하락이 나온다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때 빨리 우리는 갈아타야 되는 거지, 종목 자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빨리 갈아타고 수익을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다른 종목으로. 에코를 사는 게 아니라 딴 종목을 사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순환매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것도 보시면 이런 거잖아. 무조건 사라 그랬잖아. 포스코엠텍 제이의 금양 불나기 전에 보라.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순환매를 캐치해야 돼. 뭐 리튬이라도 어? 강한 리튬이 있잖아. 대장주 이런 걸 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돈, 돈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되는데 이걸 캐치를 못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그리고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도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여러분들께. 그럼 딱 맞는단 말이야. 빨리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나타나면 팔고 빨리 또 다음, 다음 테마 들어가야지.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매매 자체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것도 그렇고. 예? 편하게 편하게 여러분들 해보시라고. 예? 그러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음. 어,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전화도 직접 드리기도 하고 어떻게 해요? 뭐 소통방에 문자로 입장시켜 드리기도 하니까 여러분들 신청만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해드려요. 리딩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하죠, 정말. 저는 주식은 정말 편하게 하고 돈이 들어가는 종목만 매매하면 저는 큰 문제 없다고 봐요. 여러분, 이런 수익 뭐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 편하게 한번 따라와 보시고요. 수익 나면 고맙다는 인사, 그것만 저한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천이십삼 년 시장을 주도할 넥스트 주도주 예상 종목 소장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돈 버셔야 돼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돈 벌 수 있는 정보 어떻게 하면 된다? 이 소장과 함께 하시면 되니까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종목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오, 오랫동안 많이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